한미동맹 파기하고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을 공산화하려는 문재인 정권을 지금 당장 끌어내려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한국당 여러분들에게 감사 말씀드려요. 한국당에서 오늘 오라고 그랬는데 죄송합니다. 그분들 다 여기 와 계세요, 지금. 여기 의원님들 많이 계시는데 제가 소개해드릴까요? 예, 의정부에서 맨날 오시는 거 아시죠? 예, 제천에서도 세 분, 제천에서도 의원님 세 분 오셨어요. 안양에서도 오셨어요. 여러분, 우리 한국, 그래서 우리 한국당 감사하지 않아요? 감사한가요? 저희가 맨날 한국당에게 얘기합니다. 정신 좀 차리라고. 한국당한테 얘기합니다. 니들처럼 탄핵에 앞장섰던 사람들, 탄핵에 대해서 아직도 잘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아직도 900여일이나 대통령께서 서청대에 갇혀 계시는데 그것을 모른 채 하는 그런 사람들을 놔두고는 한국당의 미래가 없으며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로부터 따돌림을 받을 것이다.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도 제가 많은 길거리에 있는 한국당 당원들, 옛날 당원들 보면서 그분들이 얘기합니다. 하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 사람들만 제외하면 우리가 하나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만 제외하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우리 조원진 대표가 얘기한 것처럼 우리 공화당도 우리 공화당처럼 열심히 투쟁해서 우리 문재인을 끌어내리는 날을 앞당길 수 있다면 당신들도 우리와 같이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근데 이제 여러분, 여당은 더불어민주당이 본대고요. 1중대, 2중대, 3중대, 4중대, 그 다음 여당, 맨날 저 야당 하는 버릇이 있어. 여당 하던 버릇이 있어서 야당 1중대, 2중대, 3중대, 4중대 시뻘거 죽죽한 사람들 쫙 중대가 있는데 우리 보수는 보수 우파의 본대는 미안하지만 우리 공화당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1중대, 2중대 하려면 빨리 들어와라. 지금 잘못하면은 1중대, 2중대도 우리가 시켜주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제가 얘기했는데 괜찮습니까? 오늘은 드디어 위대한 승리의 함성을 우리가 청와대에 들리게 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많은 태국 3년 동안 여러분들이 고생 많이 하셨는데 오늘은 여태까지 나온 분들보다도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그리고 저 한국당에서 맨날 우리 잘하라고 잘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오셨어요. 이분들이 다 같이 저에게 청와대를 향해서 갑시다. 이제는 더욱더 목 숨통을 조여서 문재인 정권을 하루라도 빨리 끌어내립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자, 신발끈 매셨죠? 청와대로 갈 준비 되셨죠? 이제 곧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우리 공화당 여러분들과 함께 태극기를 사랑하는 우리와 함께 청와대에서 애국가를 부르며 대한민국 역사가 회복되었다. 또 다른 의미의 8.15 광복의 노래를 청와대에서 부를 것이다. 동의하시죠? 준비되셨습니까? 진격할 준비되셨습니까? 갑시다! 청와대로! 박근혜 대통령 구출하고 가. 우리 아직 아니야. 우리 조원진 대표 올라오실 때까지 잠깐 앉으세요. 네, 제가 예고편 한 거예요. 자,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청와대에서 위대한 대한민국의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다 같이 청와대로 갑시다, 여러분. 조원진 대표 계시겠습니다. 조원진 대표님 어디 계세요?